<gasps> 대박.
일단은 끝내줘.
<laughs> 최고죠?
너무 끝내줘.
<gasps> 와중에 책상 같은 거 만든 거 킹받네.
너무 끝내준다.
아니 의자랑 탁자 만들 시간에 나무를 캐 가지고 집 벽을 쌓았겠다.
아 근데 지하판은 저희 화장실 물이랑 겹쳐서 안 돼요.
어머.
걸렸어 이게?
어 걸렸다 걸렸다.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
어차피 남의 땅이 어때?
아 맞네. 보아텡 집이니까 뭐 우리 우리 집이 지은 거 아니니까.
그치 그치?
어 보아텡 땅인데 뭐 어때?
<laughs> 잠깐만 들어오셨는데?
어 잠깐만. 어 엄마. 어 잠깐만, 엄마 들어왔는데 큰일 났는데?
왔는데? 엄마한테 혼나겠는데?
어떡하지?
들어왔는데 바로?
Nope. 숨 숨을 거면 머리 위에 있는 고리라도 떼고 숨든가.
엄마 왔어? 아 맞네. 머리가 너무 티나는구나.
<laughs> 뭐 일하시 뒤에 숨는다고 뭐 숨어지니? 아 보아텡 집이구나. 어 음.
아 엄마 보아텡 집이야. 보아텡 집.
이거 보아텡이 지은 거니 그러면?
<laughs> 몰라? 있던데?
<laughs>
몰라 이렇게 있던데? 엄마 여기 근데 화장실도 있더라고.
응? 아 화장실도 있어? 이거 화장실이야? <gasps> 푸 푸세식이네 미친. 여기 아 여기 방 보아텡 침대라 가지고 새빨갛네 좀.
여긴 방. 어.
아 보아텡은 이렇게 사는구나. 흙냄새 가득한 곳에서. 음 비 오면은 지렁이 나올 것 같은 집이긴 하네. 아니 뭐 우리 집도 아닌데 어 음. 아 보아텡 이딴 식으로 살 수도 있지. 어 설마 우리 파니가 이렇게 더럽고 못생기고 어? 어?
어? 어?
좀 초보 같은 집을 지었겠어? 너무, 너무 못 짓긴 했다 보아텡이 집을.
어?
이거 미적 센스 없게 네모로만 집 지은 거 봐봐. 보아텡 답다니까 이거? 어? 어 흙냄새 나. 누가 감자 아니야. 감자밖에 안 심었네 여기도. 어? 아 보아텡이 미적 센스가 좀 없다. 어. 누가 탄 감자 아니랄까 봐. 집도 시커멓게요? 흙으로만 짓고 말이야. 어? 얘는 얘는 짓지 마. 건축하면 안 되겠어. 어 말도 안 되지. 어. 아 어서어서 튀어나오는 거 개킹받네 그냥. <laughs> 어서어서 땅에 박혀있는 게 개열받네 그냥 이거. 근데 파니가 왜 어 파니가 왜 그렇게 슬퍼해? 보 보아텡이 만드는 거 도와줬어? 이거 같이 지었어? 음.
어?
같이 지었어? 왜 이렇게 슬퍼하지?
아니, 아니야.
음. 아니지? 아 이렇게 못생긴 집을 파니가 지었을 리 없지. <laughs> 어 그러니까 이 엄마는 널 믿었단다. 아무리 채팅창에서 "이거 파니가 지었어요. 한 시간 안에 파니가 지은 거예요."라고 그런 제보가 날라와도 이 엄마는 널 믿었단다. 너가 지은 게 아니라는 것을 나는 믿고 있었어.
누구야?
아 누 왜 왜 왜 왜? 너가 지은 거 아니잖아. <laughs> 아 너가 지은 게 아니라서 너무 너무 다행이지 뭐야. 이렇게 쓰레기 같은 집을 지었을 리가 없지 우리 파니가. 아 보아텡 지 화장실도 푸세식으로 옛날식으로 만든 거 봐봐. 어? 아유 씨. 노티나게. 어 계단에 잔디 자라는 거 킹받아 죽겠어. 보아텡 진짜 제대로 하는 게 없다니까? 어?
아 정말. 어 뭐야. 어 뭐야 뭐야 파니야 이거 뭐야. 이거 이거 보아텡 집 아니야? 왜 부숴 왜 부숴. 왜 그래 왜 그래. 보아텡 집 아니야 이거?
보아텡 닮아서 짜증나.
아 보아텡 내가 짜증난다고? 야 왜 이렇게 또 부수면 난리 나는 거 아니야? 아, 그러면 안 되지. 어머 어머 너 큰일 나. 보아텡이 또 "파니야 너 뭐 하는 거야?" 이렇게 한다니까? 어, 괜찮겠어?
괜찮아, 괜찮아.
아 아니 어 이거 또 파니 또 욕먹겠네 이거. 아이 참. 아 근데 보아텡 이제 모노 가지고 신경 안 쓰긴 할 듯? 근데 이렇게 못생긴 집 짓고 도망간 거야? 나 보아텡한테 갠디 해야겠다. 보아텡 미쳤냐고. 보아텡 미쳤어? <laughs> 너 왜 집 이딴 식으로.
나빴네.
어 재닌아.
마렌.
아 이거 집 봤어 이거? 재닌아? 이거 흙으로 만든 못생긴 집 봤어?
왜, 왜? 뭐야, 이거?
아 몰라. 이거 보아텡이 짓고 갔대. 너무 못 너무 못 지어 가지고 내가 뭐라 했더니 파니가 부숴준다.
아, 뭐야, 이게?
어 몰라 몰라. 나 뒤에서 땀 아 흙냄새 겁내 나 그냥. 지금 파니가 좀 부숴 가지고 없어지긴 했는데 아 여기 이 층도 있다니까.
충격인데?
재닌아 볼래? 여기 이 층도 있어. 올라갈래?
아니야, 아니야. 안 봐도 될 것 같아. 부셔줘. <laughs>
<laughs>
안, 안 봐도 될 것 같아!
아 이거 아 그니까 내가 무슨 "이거 누가 지었어?"
이 흙집 뭐야?
하니까 파니가 보아텡이 지었다는 거야. 그래서 아니 보아텡처럼 진짜 못생기게 지었다고 했지 내가. 진짜 썩은 감자처럼 지었다고.
와, 집 센스 진짜 미쳤다.
그니까 내가 그래 가지고 뭐라고 했는데 그니까 파니가 그걸 듣고 부숴줬어. 정말 착한 딸이지 않니? 어 정말 파니 착한 딸이라니깐.
아, 장난 아니야.
어 아니 진짜 나 이거 보고 깜짝 놀라 가지고. 그래 아니 아 미적 센스가 너무 없어.
충격이네.
아 재닌이가 진짜 이쁘게 잘 지었던데 진짜. 재닌이 진짜 존나 이뻐.
우리 집 심플, 심플.
그래 재닌이 진짜 이쁘던데 파니 봤어? 재닌이 진짜 이뻐.
구경 가야겠네.
<laughs> 재닌이가 이따 이거 부수고 구경시켜주자. 어때 어때?
오케이, 오케이.
좋아.
재닌아
건실, 건실.
음,
그거 알아?
취룩챙이 빨리 커.
어떤가?
재닌이는 진짜 모르고 한 것 같긴 한데 아까 지었던 그 흑동집 파니가 지은 거였어.
아, 좋대.
어.
아니 나 알고 돌린 거라 괜찮아. <laughs> 알고 돌린 거라
<laughs>
나
괜찮아.
아, 알고 계셨구나.
몰랐어.
아 파니가 집을 좀 못 지어.
<laughs> 알고 계셨어.
보아텡, 보아텡, 보아텡이 지은 게 아니야?
아니 저번에 파니가 아니 파니가 들어봐. 난 이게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야. 파니가 옛날에 다른 서버에서 netherrack으로 네모난 집을 지은 적이 있어.
오, 내 노래.
네로레기온?
근데 진짜 바닥도 netherrack이라서 들어가면 꾸직꾸직꾸직꾸직꾸직 막 이랬어. 진짜 끔찍한 개끔찍한 집이었다니까?
아,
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돌려서 패줬어. 돌려서 팼지.
음. 나 보아텡이 한 건 줄 알고 이게 뭐야 하면서 싹 가져왔는데.
그래서 잘했어 잘했어 재닌아. 너 모를 줄 알았다. 너 내가 모를 줄 알고 내가 옆에서 시어머니처럼 한 거야 지금 내가.
아, 나, 나, 나 이제 파니랑 손절, 아, 파니한테 손절 당하는 거야?
너 모를 줄 알아. <laughs> 파니 아이 파니 그렇게 속 좁지 않아.
이걸 손절당하네.
어 우리 애 그렇게 속 좁지 않고 그냥 <laughs>
어쩐지 마이크를 안 키더라고, 애가. 말을 안 하더라고. 아, 그랬구나. 어쩐지 우리 집에 있는 액자를 열심히 돌리더라고.
상습범이어 가지고.
아, 이유가 다 있었네.
내가 내가 "재닌이 집 좀 봐라. 얼마나 예쁘니." 이래 이러 이러니까 그냥 심통 나서 도망가는 거야.
아, 귀엽네.
하지만 사실이죠. 카양 커플 빤스 아 내가 뭔지 알아. 이거 얘기할 때 같이 있었어.
아, 얘 이 얘기를 방송에서 왜 해?
아 야 있는 그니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데 이 얘기를 방송에서 왜 해 근데?
어제
그 여자끼리 그 "야 나 속옷 살 건데 추천해 줘." 해 가지고 나온 그 커플 빤스 산 거를 왜 대체 방송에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? 진짜 미치겠어.
유아띠가 내 방에 온 거야. 그래서 내가 유아띠한테 야 반주 얘기해도 돼? 했더니 해도 된다 그래서 얘기해줬거든. 우리 까야 한 다섯 명이서 똑같은 커플 반주 입는다고.
그걸 왜 말하냐고!
그래가지고
아, 이걸 왜 말해?
아니 로파니랑 나랑 동시에 첫 게시를 했더라고.
아 그니까 이거 왜 말하는 거야 진짜.
그래서 얘기했거든.
풀반주. 음.
저 안 사 참고로 전 안 사 안 샀습니다. 예.
너 안 샀나?
녹초도 샀냐고?
그날 그 자리에서 한
내가 추천해서 애들이 산 거야.
맞아. <laughs> 맞아. 녹초가 추천해서 샀어. 녹초가 갑자기
내가 애들한테 영업했어. <laughs>
녹초가 영업했어. 내가 스타트 끊었어.
내가 그 뭐지? 우리 까양 애들 만났을 때 내가 그때 반쭈 추천을 <laughs> 했거든.
진짜. 아니 근데 이걸 왜 얘기하는 거야.
내가 반쭈 추천을 했어.
어? 야 그거 너무 부끄럽지 않겠니?
근데 이제 애들이
핫띠도 샀어. 환희 샀고 녹초 누가 더 샀지? 풀리도 샀고 또 누가 샀냐? 아무튼 개 많이 샀어 애들. 아 진짜로.
초야 너 그때 너가
근데 나중에 이거 판 빤띠 아 이거 이거 빤스 색깔 혹시 얘기했나요? 약간 보니까 좀 뿌띠뿌띠한 컬러더라고요. 그 어 그래 카푸, 카푸 그래. 빤 빤스 컬러가 좀 빠 뿌띠뿌띠한 컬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속옷 검정색만 입거든요. 근데 그런 사람들 있잖아.
말하더니
꼭 그 고정 고정 컬러만 어? 입는 사람들 있잖음.
유아띠가 관심을 갖는.
그래 나는 어? 아니 뭐 근데 친구끼리 뭐 교환해서 좋은 거 살 수도 있지 뭐. 뭐 그렇게 부끄러운 건 아니에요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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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'굳이?' 이런 느낌인 거지. <laughs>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저희 까만양념끼리 뒤에서도 잘 놉니다 여러분. 제가 사이가 되게 좋아요.